예, 반갑습니다. 맹정호 도의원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함께하신 멀리서 오신 선배님들 그리고 서산태안의 선배님 어르신들 고맙습니다. 맹정호 도의원 출판기념회 함께 축하해 주신 마음 어, 저도 대단히 고맙고 반갑습니다. 선관위에서 어, 출판기념회 온다니까 어, 당신은 공무원이니까 의례적인 이야기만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의례적인 이야기를 몇 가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맹정호 도의원은 어, 저에게 고등학교 이 년 후배입니다. 아, 이 년 후배인데 저는 맹정호 도의원을 매우 존경합니다. 그리고 가끔 질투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같이 행사장을 가거나 다른 시민들을 만났을 때 맹정호 의원이 저보다 훨씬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어, 키도 크고 사람들이 더 반가워하는 것 같고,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다른 분들에게 아, 잘생겨 보이고 반가운 인상이 나오는 것은 마음이 선하기 때문에 세상에 힘든 분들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밖으로 드러나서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맹정호 의원이 갖고 있는 그 선한 마음, 따뜻한 마음이 얼굴로 표현돼서 아직도 쉰 살이 됐는데 총각처럼 환하게 잘생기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존경합니다, 후배지만. 두 번째는 선거에서 승률이 아주 좋습니다. 저는 세 번 출마해서 다 떨어졌는데 우리 맹정호 도의원은 처음 한 번 실패하고는 어, 도의원에 연달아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맹정호 의원을 좋아하고 존경하고 한편으로 질투합니다. 그런데 선거에서 이렇게 당선이 된다는 것은 저는 서산시에 대해서 맹정호 의원이 저보다 훨씬 깊게 구석구석 잘 알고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에도 어, 맹정호 의원이 잘 알고 있는 서산시의 여러 가지 문제와 고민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읽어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맹정호 의원을 좋아하면서도 질투하는 마지막 이유는 저보다 친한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늘 맹정호 의원은 혼자 앞서가지 않고 오늘 책의 제목처럼 더불어 숲을 만들려고 하는 노력을 여러분들과 조금 더디지만 함께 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맹정호 의원의 그 인내와 함께 하려는 마음이 마침내 우르창창한 숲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맹정호 의원님 축하합니다.